정명석목사의 명설교 꼴의 후편 말씀을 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.
마태복음 7장 3절 예수님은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. 보라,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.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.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. 이 말을 달리하면 먼저 자기 꼴을 깨달으라는 말씀입니다. 자기 모순을 고치면서 자기 갈 길을 가기도 바쁜데 남의 꼴을 못 보고 말하고 다니면 그 좋은 시간을 헛된 곳에 쓰게 됩니다. 다쳐서 상처가 난 곳에 딱지가 앉은 것을 흉하다고 꼴을 못 보고 쥐어뜯으면 오히려 덧나서 치료기간이 더 늦어지죠? 흉터까지 생깁니다. 타인의 약점과 단점인 꼴을 견디지 못해 미워해버리고 말해버리는 것은 쉽습니다. 그러나 그로 인해 상대를 속상하게 만들고 결국은 자신도 속상한 꼴을 당하게 됩니다. 남을 살려야 그 마음을 가지고 자기도 살립니다. 남의 약점 꼴을 못 봐주고 지적하는 사람에게는 하늘도 그가 행한 대로 하십니다. 반면에 달고 쓴 것들을 다 겪으면서 이 꼴 저 꼴 다 보고 살면 어느 날 안개가 걷혀 청아한 하늘이 보이고 기다리던 소망이 이루어집니다.